마지막이 아름다운 인생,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느 마을에 아주 장사가 잘 되는 장난감 가게가 있었습니다. 아, 근데 어느 날 이 장난감 가게 주인에게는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생겼습니다. 장사가 잘 되기로 소문난 이 가게 바로 옆에, 왼쪽 옆에다가 다른 장난감 가게가 들어선 것입니다. 그리고 간판을 붙였는데 그 간판의 이름이 이러합니다. 최고 상품만 취급합니다. 아, 그런데 몇 주 후에 이번엔 또 오른쪽에 또 다른 장난감 가게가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간판을 붙였는데 간판의 이름이 이러합니다. 최저 가격 보장합니다. 졸지에 자, 오른쪽 왼쪽 그 사이에 끼게 됐습니다. 주인이 며칠 밤 고민 고민을 하다가 그리고는 엄청나게 큰 간판을 걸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간판에 뭐라고 쓰여져 있을 것 같습니까? 자, 오른쪽 가게는 최저 가격 보장합니다. 왼쪽은 최고의 상품 취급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아, 무슨 간판을 붙였을까? 가게 간판은 이러합니다. 여기가 출입구입니다. <laughs> 여러분은 출입구입니다. 어떤 출입구일까? 축복의 출입구. 여러분을 통해서 축복의 통로가 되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인생의 시작도 중요하죠. 끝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끝이 더 아름답고 찬란한 그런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주보의 칼럼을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호수아는 백십 년을 살았는데요. 사십 년간 애굽의 노예로, 또 사십 년간 광야에서 모세의 종으로, 시종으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삼십 년간 가나안 정복하는 이스라엘 지도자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팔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무명세월을 보냅니다. 종처럼, 노예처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준비하고 삼십 년간 사역을 합니다. 근데 무명시절 이 팔십 년 동안 세 가지의 생생한 체험을 하는데, 이 세 가지의 생생한 체험, 우리들이 꼭 해야 될 체험, 여호수아가 했습니다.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보혈의 능력을 경험한 거죠. 구약식의 표현으로 하면 어린 양의 피, 그 능력을 깨닫는 유월절의 체험이었습니다. 장자가 죽어나가는 엄청난 고통, 죽음의 저주, 절망의 저주가 넘어가는 기적. 어린 양의 보혈이 문설주에 결국은 발라에 있는 가족은 이 재앙이 넘어가는 이런 경험입니다. 또 하나는 광야에서 아말렉과의 전투를 통해서 모세의 기도 그 중요성과 생생한 전투 현장에서, 자, 여호수아는 전투 현장의 맨 앞에 서서 전쟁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이기고 지고를 다 알 수 있었죠. 그런데 전쟁이 이길 때는 산 위에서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는 기도의 능력, 생생한 기도의 능력을 사람이 살고 죽는 전쟁의 현장에서 경험한 것입니다. 또 하나는 광야 생활에도 그는 새벽 기도를 했습니다. 새벽에 하나님을 맞이한 사람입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것도 새벽, 난공불락의 철옹성 여리고를 무너뜨린 것도 새벽. 새벽은 기적의 시간이고 승리의 시간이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는 공급의 시간이다. 이걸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았던 사람들 가운데 처음에는 열심히 열심히 순종하고 헌신합니다. 그러나 그 신앙을 끝까지 지킨 사람들이 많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도 므리바에 여러분 물 사건, 반석에 막 치고 그런 사건 때문에 얼마나 하나님이 모세를 또 호통을 치셨습니까? 다윗도 마찬가지죠. 남북의 통일 왕으로서 엄청난 힘을 가질 때 밧세바의 사건이 터진 것입니다. 솔로몬 말할 것도 없죠. 잘 나갈 때 보니까 너무나 많은 이방 여인들을 첩으로 맞이합니다. 나라가 두 쪽 됐습니다. 말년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사람들이 많은데 처음서부터 끝까지 한결같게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준 사람이 있다면 여호수아입니다. 모세와 비교해 볼 때 화려하지 못하죠. 너무 초라합니다. 그러나 그의 삶은 끝이 더 아름다웠습니다. 그 누구도 할 수 없었던 가나안 정복의 전쟁 마무리했기 때문입니다. 자, 시종 일관, 초지 일관, 순수함을 잃지 않았다. 그래서 마지막에 더 아름다운 인생이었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지금보다도 마지막이 훨씬 더 아름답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태양이 떠오를 때보다도, 떠오를 때는 금방 떠오르죠. 근데 태양이 질 때를 보십시오. 천천히 그 노을은 전체를 다 물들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또 다른 행복을 주죠. 마지막이 더 아름다워야 합니다. 봄에 피어나는 새싹들은 희망을 품고 있어서 그 새싹을 바라보면 싱그럽습니다. 여름의 잎들은 생명력 있게 자라나서 담녹의 녹엽이죠. 아, 가을에 물든 단풍잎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우리의 인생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어떠셨습니까? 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젊은 시절에 뜨겁게 헌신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인생 너무 아름답죠. 그러나 우리의 신앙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별이 어디서 일어날까? 마지막입니다. 인생의 말년이죠. 인생 이 땅의 삶의 끝을 보면 아, 저 사람 진짜로 하나님을 사랑했구나, 아니구나 드러납니다. 마지막까지 신앙을 잘 지키고 끝까지 신실한 신앙인 하나님 앞에 서기까지 그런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처럼 끝까지 성실하게 변치 않는, 아, 그렇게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여호수아가 평생 붙잡고 살아갔던 그 근거는 뭐였을까? 평생 성실하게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절대적인 기준, 그 기준은 무엇일까 하는 것들을 세 가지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호수아처럼 여러분도 이 세 가지 기준을 붙잡고 살아가면 참 좋겠다, 그런 간절한 바람입니다. 자, 첫 번째는 절대 기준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으라입니다. 절대 기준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으라. 여러분 늘 듣던 얘기죠. 그러나 사실 따지고 보면 늘 듣던 얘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기록된 성경이 절대 진리라는 걸 우리가 다 압니다. 그러나 그 기록된 성경을 헬라어로 로고스라고 합니다. 로고스. 자, 여러분 기록된 성경의 로고스인데 하나님이 내게 주신, 정말 체험적으로 내게 주신 말씀이 레마입니다. 레마. 오늘 이야기하는 건 바로 레마입니다. 자, 오늘 읽은 여호수아 이십삼 장은 여호수아가 개인적으로 유언하는 말씀입니다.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 이 여호수아의 맨 마지막은 개인적인 유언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마지막 유언입니다. 자, 인생의 마지막 석양이 가까웠을 그때 유언하는 하나님의 말씀 무엇일까? 오늘 여호수아 이십삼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따라하세요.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 여호수아 이십삼 장 육 절의 이 말씀을 우리는 여호수아 일 장에서도 나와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실 때 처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과 마지막 유언의 말씀이 동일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따라하세요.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자, 사역의 시작 때, 하나님 앞에 부름받을 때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일생의 사역이 다 끝나고 죽기 직전에 유언을 남길 때도 시작과 끝이 동일합니다. 평생 하나님 주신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지일관, 초지일관의 뜻 여러분 잘 압니다. 처음 품은 뜻을 한결같이 꿰뚫으라는 것입니다. 시종여일, 처음과 같이 마무리도 한결같게 그 말입니다. 용두사미가 아니라요. 처음엔 막 크게 시작을 하고 나중에는 어때요? 꼬리도 안 보여요. 용두사미 같이 되지 말라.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이 뭘까? 레마의 말씀입니다. 레마의 말씀. 내게 주신 말씀이죠. 자, 여호수아의 동역자였던 갈렙. 여러분, 갈렙의 위대함은 어디 있을까? 갈렙은 사십 세에 레마의 말씀을 받습니다. 그리고 팔십오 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요구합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헤브론을 주세요. 헤브론.
약속하셨잖아요. 따라하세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자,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요청할 수 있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이 갈렙에게 주셨던 레마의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훗날 이 헤브론이, 자, 다윗이 처음으로 나라를 세울 때 유다 왕국의 수도가 바로 헤브론입니다. 헤브론. 하나님의 말씀을 품은 사람들, 레마의 말씀을 품은 사람들, 그들의 위대한 족적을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마르틴 루터, 자, 중세에 도도히 흐르는 더러운 탁류 같은 그 탁류가 온 것들을 다 아, 밀고 가고 있을 때, 중세 캐도릭이 다 타락을 했을 때, 여러분, 어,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죠. 종교개혁을 감당할 수 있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입니다. 따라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을 붙잡은 거예요. 오직 믿음. 그렇게 로마 캐도릭 이야기하는 행함으로 구원이 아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 말씀이 결국은 위대한 개신교의 역사를 탄생시킬 수 있었다. 자, 한 시대를 움직이는 선교사, 선교의 한 획을 그었던 사람 누굴까? 현대 선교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윌리엄 캐리입니다. 윌리엄 캐리가 누구입니까? 영국의 가난한 구두 수선공이었습니다. 이 구두, 구두 수선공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그리고 호롤단신 인도로 건너서 놀랍게도 열여섯 개 언어로 성경을 번역합니다. 그리고 인도의 최초의 대학을 세우죠. 그가 붙들었던, 한 평생 붙들었던 레마의 말씀이 무슨 말씀이었을까? 그것은 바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남겼던 대지상 명령, 이 말씀을 윌리엄 캐리가 붙잡았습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따라하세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을 윌리엄 캐리가 붙잡았던 것입니다. 우리 잘 기억하는 대로 이 윌리엄 캐리가 했던 얘기. 자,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시도하라. 그랬습니다. 자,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하나님이 제게 내 말로 주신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나를 사랑하는 확증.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품어라는 거예요. 자, 육십육 권의 모든 성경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내게 주셨던 레마의 말씀, 내가 평생 붙잡고 갈 하나님의 말씀, 그 레마의 말씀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이게 첫 번째 이야기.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따라하세요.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자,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복인 것을 확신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다. 이게 진정한 복이다. 이거를 확신하라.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다. 그랬습니다. 자, 오늘 여호수아 이십삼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팔 절, 자, 이렇게 말씀하죠. 오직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랬습니다. 자, 오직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가까이 하다. 이게 뭘까? 가까이 하다. 그 하나의 뜻은 친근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친근하다보다 훨씬 더 제 마음에 와닿는 히브리어 원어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천을 짜다. 천을 짜다.
실을 촘촘히 엮어서 짠 천, 하나님과 함께 천을 짜는 것입니다. 씨실과 날실이 한 올 한 올 어우러져서 천이 만들어지듯이 여호수아 혼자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천천히 그 천을 짜간 것이다. 동행하며 살아갔다. 참 성경을 읽다 보면 참 아, 마음의 감격이 되고 감동이 되고 가슴을 뛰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모세와 여호수아는 어떤 원칙을 가지고 인생을 살았을까? 참 감동을 주는 말씀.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인데요. 이 말씀을 보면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따라하세요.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자, 모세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회막에서 기도하고는 돌아갑니다. 여호수아는 그대로 남아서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 속에 들어가는 것이죠. 모세보다 더 오랫동안 하나님을 만나는 회막에 있었다, 머물렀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회막이 뭡니까? 회막. 회막, 장막, 성막 같은 건데 회막은 특별히 만나는 곳이라는 의미입니다. 만나다. 성막, 거룩한 곳이다. 그 말이죠. 자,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나도 모르는 그 사이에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본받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걸어가다 보면 매사가 결국은 합력해 선이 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결국은 긍정적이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저는 어제 이 설교 준비를 하면서 아, 주님과 함께라는 이 단어, 주와 함께 천을 짜고 주와 함께 가면 아름다운 주님의 모습을 닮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찬양 하나를 떠올랐습니다. 방송실 한번 준비해 주세요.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걷는 길은 멀고도 가까워 주님과 함께 함께 걷는 길은 멀고도 가까워. 주님과 함께 함께 걷는 길은 주님과 함께 함께 걷는 길은 고통도 기쁨으로 기쁨으로 변했네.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걷는 길은 멀고도 가까워. 주님과 함께 함께 걷는 길은 멀고도 가까워. 고통을 나누며 기쁨을 나누며 주님과 함께 걸어가노라면 나는 어느새 나는 어느새 주님을 닮아 주님을 닮아가 주님을 닮아가 고통을 나누며 기쁨을 나누며 주님과 함께 걸어가노라면 나는 어느새 나는 어느새 주님을 닮아 주님을 닮아 주님을
주님과 깊은 관계, 이 깊은 교제를 나누게 되면 결국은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게 되고 나도 모르는 어느새 주의 아름다운 성품이 여러분의 삶에, 저의 삶에 스며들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키르케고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신앙은 비약하는 기적이 아니다. 신앙은 갑자기 비약하는 기적이 아니라 일상의 삶, 그 성실함을 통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 앞에서 성화될 수 있고 많은 열매를 훗날 거둘 수 있게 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진리가 뭘까요? 그것은 날마다 꾸준히 성실하게 새벽을 깨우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을 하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주의 아름다움을 닮아가게 된다. 주님과 함께 한 올 한 올 천을 짜듯이 그렇게 아름다운 인생의 천을 짜는 우리 모든 주사랑 가족들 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여호수아가 가졌던 타협할 수 없는 그런 근거, 절대는 뭐였을까? 그것은 자, 사랑을 해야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죠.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을 하면 들을 수 있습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그의 모습 속에서 그의 가슴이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지 읽을 수 있죠. 자, 그렇게 되니까 사랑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래오래 견뎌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면 말이 들리죠. 공감이 가능합니다. 사랑하면 참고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주님과 동행할 수 있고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주의 능력으로 탁월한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래서 그 무엇보다도 주님을 뜨겁게 간절히 사랑하는 그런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평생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성실히 걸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하나님과 함께 천을 짜듯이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아주 이 진리는 단순해 보입니다. 아주 단순해 보이죠.
그러나 이 단순한 것을 지켜내면 참 좋겠다. 사랑에 대한 글 하나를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더 오래 기다린다. 사무치는 그리움을 참아내는 쪽은 사랑하는 사람이다. 사랑하는 사람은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싸움을 할 때마다 사랑하는 사람이 지게 되어 있다. 그래서 사랑이 있는 곳에는 상처가 있다. 사랑은 상처를 작정하는 것과 같으며 상처받지 않고 사랑하는 길은 없다. 상처를 치유하는 것도 상처를 만드는 것도 사랑이다. 그러나 사랑은 존재를 있게 만드는 힘이다. 상처는 순간이고 사랑은 위대하다. 가장 위대한 사랑 십자가다. 그러기에 십자가를 바라보며 큰 사랑을 구해야 한다. 상처 입으신 치유자 주님 앞에 오늘도 상처보다 더 큰 사랑을 구해야 한다. 여러분, 누가 썼는지는 잘 생각해 보세요. 구월달 생명의 삶 앞에 나오는 글일 것입니다. 사랑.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야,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일이 얼마나 연약한 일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늘 말씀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따라하세요. 너희를 위하여 싸워주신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싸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과 더 가까이 가게 되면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싸워주신다 그랬습니다. 한 명이 천 명을 대항할 수 있다 그랬어요. 우리는 연약한 듯 하나 강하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더 절대 기준인 하나님의 말씀, 레마의 말씀을 품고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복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오래 참고 믿음으로 나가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 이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